잇몸이 부었을 때 약국에서 약을 사 먹는 것과 치과에서 치료를 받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나은지 고민되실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위해서는 반드시 치과에 방문하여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잇몸약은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뿐 잇몸 질환의 원인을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잇몸이 붓는 근본적인 원인. 잇몸이 붓고 염증이 생기는 가장 흔한 원인은 치태플라크와 치석입니다. 이들이 잇몸과 치아 사이에 쌓여 세균을 번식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염증은 초기에는 치은염으로 나타나지만 방치하면 잇몸뼈까지 녹이는 치주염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 잇몸약을 사 먹는 경우 효과. 약국에서 판매하는 잇몸약의 인사돌, 이가탄 등은 대부분 보조적인 효과를 기대하는 제품입니다. 염증을 완화하거나 잇몸 조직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지만 치태나 치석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효과는 없습니다. 장점. 일시적인 통증 완화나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점. 잇몸 질환의 근본 원인인 치석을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을 먹는 동안에는 증상이 나아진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약을 끊으면 다시 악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증상만 가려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치과에서 잇몸 치료를 받는 경우 치료 과정. 스케일링. 치아 표면에 붙은 치태와 치석을 제거합니다. 이는 잇몸 질환 치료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이자 예방의 핵심입니다. 치근 활택술. 잇몸 아래 치아 뿌리 치근에 붙어있는 치석과 세균을 제거하고 표면을 매끄럽게 만듭니다. 치주 소파술 또는 잇몸 수술. 염증이 심해 잇몸 주머니 치주낭가 깊어진 경우 염증 조직을 제거하고 필요에 따라 잇몸 형태를 개선하는 수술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효과. 잇몸 염증의 직접적인 원인을 물리적으로 제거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더 이상 염증이 진행되지 않도록 막고 심한 경우 발치로 이어질 수 있는 치아 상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장점. 전문가의 진단에 따라 자신의 잇몸 상태에 맞는 치료를 받을 수 있으며 잇몸 질환의 진행을 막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잇몸이 부었을 때는 단순히 통증만 가라앉히는 것보다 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일시적인 증상 완화를 위해 약국 약을 복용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반드시 가까운 시일 내에 치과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잇몸 질환을 방치할 경우 치아가 흔들리거나 빠질 수 있으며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